안녕하세요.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제가 어제 못 나와봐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비가 지금은 또 잠잠해졌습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에는 조금 잠잠해져가지고 지금 사무실에 나와 봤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 저희 지역은요, 정말 많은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에 거의 한 300mm 가까이 왔다고 합니다. 저희 그 지역이 전북 지역인데, 그렇게 많은 비가 지금 내렸고, 근데 이제 다 온 게 아니라고 <laughs> 합니다. 아직도 또 그 정도의 비가 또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비가 좀 그친 것 같지만은요, 지금도 계속해서 아주 조금씩은 내리고 있거든요. 끊기지 않고 지금도 비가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와주고 있습니다. 잠시 좀 잠잠했다가 또 다시 쏟아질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또 잠잠할 때 후다닥 왔다 가려고 지금 사무실에 후다닥 왔습니다. 도로변이요, 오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순식간에 물들이 또 다 빠져나갔는지 도로변이 깨끗하게 물이 다 빠졌습니다. 저희 그 사무실 앞 도로변도 물이 아주 많이 어제 같은 경우 하루 종일 넘쳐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오전에 이렇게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는 사이에 물이 지금 하천으로 이제 또 다 빠져나가서 지금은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후다닥 한번 좀 둘러보고 비가 또 내릴 것 같아서 내리기 전에 얼른 또 <laughs> 들어가려고 한답니다. 저희 지금 아이들은요, 저희 하우스에 수요일 날 제가 응애를 살짝 온 아이들을 발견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응애약을 살짝 쳐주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한 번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응애약은 또 한 서너 번 정도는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해서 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응애약을 한번 2차 살포를 하려고 잠시 나왔습니다. 응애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하우스는 깍지는 한 번도 잘 생기지 않아요. 아무래도 깍지는 이렇게 통풍이 안 될 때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풍은 또 워낙 잘 되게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깍지는 생기지가 않는데요. 응애가 이렇게 해마다 생깁니다. 그래서 응애약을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제가 해마다 응애약을 또 한 번씩 쳐주는데요. 저희 그 해마다 응애를 앓고 있는 아이가 저 누다입니다. 제가 누다를 보여드릴 때마다 한 번씩 얘기해 드렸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저희 집 누다는 지금 해마다 응애를 앓고 그런 아이라서 여름마다 저 힘들어하는 누다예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예방을 한다고 지금 한 2번 정도 저 아이만 응애약을 또 이렇게 살포를 해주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 저 아이가 입장이 응애기는 보이지 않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입장이. 그래서 또 누다만 왔었기 때문에 올해는 이렇게 또 예방까지 해주고 잘 넘어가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laughs> 하고 있었습니다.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느닷없이 다른 아이들한테서 이렇게 응애기가 보여가지고 조금 놀랍습니다. <laughs> 이제 약 살포 해가지고 또 아이들 또 잘 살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저희 하우스에 거미가 이렇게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응애를 해마다 겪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응애가요, 거미과라고 합니다. 거미과라서 이 거미줄도 칩니다. 그래서 거미줄을 쳐서 거미줄을 타고 이렇게 옮겨 다니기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응애가 한번 발생을 하면 또 순식간에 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기에 또 이렇게 발견을 해가지고 바로 또 약도 쳐주고 해서 또 이렇게 처치가 되면 괜찮은데, 이걸 깨딱 놓치면 아주 순식간에 번질 수 있는 게 응애랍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장마가요, 아주 중간중간 계속 장마가 비를 내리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또 반짝 햇빛이 또 떠주었었잖아요. 계속 그런 장마 기간을 지내다 보니까 이 응애도 생각지도 않게 빨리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수요일날 1차 살포를 했고요. 오늘 제가 약을 2차 조금 살짝 쳐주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응애는요, 이런 우리들이 그 살충제를 또 방제를 한 번씩 해주잖아요. 근데 그런 살충제 가지고는 죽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응애약은 또 따로 응애약이 별도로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을요, 지금 밖에 또 이렇게 있고, 저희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또 벌레들도 주변에 이렇게 농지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벌레들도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농약을 부득이하게 사용할 수밖에 없어서요. 저는 농약사에서 농약을 구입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응애약도 농약사에 갔을 때 같이 구매를 해가지고요, 이렇게 한 번씩 쳐주고 있습니다. 보통 그 살균 살충을 할 때도요, 응애약을 같이 섞어가지고 다 한 번씩 쳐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응애기가 있는 이런 아이들은요, 응애약만 또 따로 이제 또 이렇게 희석을 해가지고 쳐주기도 합니다. 다른 살충제 약으로는 죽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밖에 이렇게 하우스에 있다 보니까 응애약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가정에서는 조금 힘들겠죠. 이렇게 농약을 사용하기에는. 근데 다른 방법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계속 농약을 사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분무기에다가요, 여름만 되면 응애를 해마다 앓고 가니까 이게 따로 응애약만 또 따로 이렇게 희석을 해놓고요, 한 번씩 쳐주기도 합니다. 요 아이가 요 얼굴 하나가 지금 응애기가 살짝 보였었던 그런 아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까무잡잡한, 여기 보이시죠? 이런 까무잡잡한 흔적들이 있습니다. 요게요, 거미가 침이 있다고 해요. 침이 있어가지고 이 침을 이렇게 이런 식물들의 잎이나 줄기에 침을 꽂아가지고 즙을 빨아먹는다고 합니다. 그 즙을 빨아먹을 때 침을 꽂았던 흔적들이 이렇게 새까만 점으로 만들어져서 그게 우리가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흔적들이 인 것 같아요. 이런 여기에도 보시면 이런 검은 점들이 생겼습니다. 이게 응애의 흔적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점들이 보이면 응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요 지금 저희 아이들은 요 잎장 하나는 조금 그런 점들이 많아서요. 요거 하나는 그냥 떼어내 버리고요. 나머지는 지금 이제 약을 쳐가지고 조금 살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한번 또 나왔으니까 약을 이렇게 한번 살포를 해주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요 아이는 이제 응애가 온 아이니까 이렇게 조금 듬뿍 조금 적실 정도로 충분히 주고요. 다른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한번 요 아이들은 아직 응애기는 보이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요. 이렇게 또 응애가 금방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지금 장마 기간이라서 약 살포하기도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응애가 왔으니까 이렇게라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쓱 한번 품어줍니다.
이렇게 응애가요, 즙을 빨아 먹는다고 하잖아요. 식물 잎이나 줄기에 즙을 빨아 먹는다고 하는데, 우리 다육이들이 또 수분을 아주 저장을 하고 있는 그런 식물이다 보니까 응애가 잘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응애가 생기면 이렇게 한 번 가지고는 안 되고요. 이렇게 몇 번, 며칠 간격으로 이렇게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계속 해 주어야 된답니다. 이 아이들은 응애기는 제가 응애가 와가지고 한번 아이들 꼼꼼하게 다 잘 살펴보았거든요. 다른 아이들은 크게 그런 점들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 두 아이만 어떻게 보면 아주 초기에 발견을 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쑥 뿌려주고, 아주 그냥 생장점 부분까지 이렇게 충분히 물방울이 맺힐 정도로 또 뿌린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하고 마를 것 같습니다. 그냥 털어주지 않아도 될 정도로만 이렇게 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여기 조금 이렇게 왜 이렇게 때 아닌 빛감을 내는지 모르겠다고 요 아이가 걱정이 되어가지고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냥 너무 이쁘죠. 이렇게 빨간 빛감을 내고 있습니다. 요 아이 이름이요, 레드 파라다이스이거든요. 레드자가 들어가서 물듬이 이렇게 빨간 빛감을 내는 아이인 거는 맞는데, 요즘은 지금 이런 빛감을 볼 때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 여름에 이런 빛감을 계속해서 더 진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해가지고 또 한번 뽑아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뿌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요 아이가요, 화분 가득 뿌리가 꽉 차긴 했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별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뿌리도 아주 튼실하게 내렸었고요. 뿌리도 지금 제가 이제 뽑은 김에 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커팅을 해 놓았거든요. 기왕 뽑은 김에 새 뿌리를 받으려고 요 정도로 지금 커팅을 해 놓았고, 화분 가득 뿌리를 꽉 채운 거 말고는 특별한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빛감을 요렇게 <laughs> 내는 게 불안해서 뽑아 보기는 했지만 다시 또 별 이상이 없으니까 다행이죠. 다시 또 심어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뽑은 김에 이제 또 살짝 이렇게 말리려고 이렇게 놓아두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안 오는 틈을 타서요, 잠시 하우스에 또 이렇게 들려봤습니다. 비가요, 지금 계속 저희 지역은 완전히 그친 건 아니고요. 지금도 계속 한 방울씩 내리고 있습니다. 잠시 소강 상태인 것 같고 또 많은 비가 또 남아 있다고 하니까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후다닥 아이들도 좀 살펴보고 약 좀 한 번 더 쳐주고 그러고 이제 얼른 또 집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비가 또 얼마나 올지 몰라서 금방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비가 이렇게 많이 정말 많이 옵니다. 아무쪼록 비 피해 없이 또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